포토샵 완전 초보를 위한 실전 강좌. 이번 시간은 글씨를 쓰는 걸 배워볼 텐데요. 요새는 사진이나 이런 그림 같은 데에 텍스트들이 많이 올라가죠. 예, 전체적으로 좀 집중되는 면도 있고 더 세련되어 보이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 텍스트를 많이 씁니다. 자, 포토샵에서도 글씨를 쓸 수 있는데 이 툴 팔레트를 보시면은요, 여기에 T라고 나오게 됩니다. T. 자, 요게 글씨를 쓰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T. 예, 요게 글씨예요, 글씨. 포토샵에서 나오는 프로그램들은 전부 T자 나오면 무조건 글씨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클릭하신 상태에서 마우스를 여기다 대면요. 자, I자 커서가 나오고 점선으로 사각형 박스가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클릭합니다. 아무데나 원하는 데다가 클릭하세요. 그러면 커서가 깜빡이고 우리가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사이즈를 좀 키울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글씨를 써서, 자, 포토샵이라고 한번 써볼까요? 포토샵. 자, 그 다음 쭉 긁었죠? 자, 일단 색깔을 한번 바꿔주고요. 예. 자, 포토샵이라고 나왔네요. 그렇죠? 예. 요게 이제 글씨를 쓰는 방법이 되는데, 이 워드나 이런 프로그램하고 가장 근본적으로 틀린 것은, 워드는 여기 글씨를 뭐 쓰다가 요렇게 글씨를 쓰다가 여기 다 비워놓고 여기에 글씨를 쓸 수 있어요? 없죠. 예, 무슨 뭐 스페이스바로 계속 띄우고 뭐 이러기 전에는 그냥 여기 쓰고 여기 쓰고가 안 되죠. 하지만 포토샵은 이 글씨를 일종의 그림이나 물체로 생각하기 때문에 글씨를 써서 내가 아무데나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편리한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워드랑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내가 쓴 글씨를 아무데나 배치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글씨를 한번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자 누르면 위에 이렇게 옵션 박스가 뜨죠? 자, 여기는 조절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글씨를 조절을 할 때는 상단 메뉴를 보시면 타입이라고 있어요. 예, 여기 타입 보이시죠? 이 타입을 누르시게 되면 패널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패널에 글씨에 관련된 이런 패널들 있죠. 예, 이런 패널들, 여러 가지 다양한 패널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관련된 게 전부 열리게 됩니다. 자, 글씨에 대한 것은 캐릭터 패널을 열어줍니다. 이 캐릭터 패널을 열어주면, 자, 이 글씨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일단 글씨를 쓴 후에는 드래그를 해서 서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서체를 바꿀 수가 있어요. 원하는 대로.
아무거나 하나 줘볼까요? 예. 자, 서체 바꾸고요. 그 옆에 보시면 볼드라고 나옵니다. 그죠? 레귤러, 그 다음에 볼드체, 굵은 체, 이태릭체, 옆으로 기울여진 거죠? 굵은 기울인 체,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울인 걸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죠. 이거 크기, 글씨의 크기입니다. 여기 있는 9포인트부터 72포인트까지 있는데, 아, 나는 더 큰 글씨를 쓰고 싶어요. 자, 72까지밖에 없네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쓰면 됩니다. 여기다가 예를 들어 120포인트다. 엔터 치면 해당하는 사이즈가 나오겠죠. 자, 예를 들어 중간 사이즈다. 18포인트하고 24포인트 중간 20포인트를 잡고 싶어요. 그럴 때는 없죠? 그럴 때도 쓰면 됩니다. 여기다가 20 하고 엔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폰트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이 글씨와 글씨 알파벳들 사이에 간격이 너무 가깝네요. 이거를 좀 더 넓혀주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에 보면 VA라고 해서 나와 있죠. 이게 자간입니다. 글씨와 글씨 사이의 간격. 자, 여기서 넓혀줄 수 있고요. 마우스를 요 아이콘 모양 보이세요? 여기 있죠? 요거요. 요 아이콘 모양 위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얹으면 마우스 하단에 자, 요렇게 손가락이에요. 예, 마우스 요 모양 나오는 손가락 있죠? 거기에 화살표가 좌우로 생겨요. 클릭 드래그를 하면 보면서 바로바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죠. 요렇게 해서 여러분이 사이즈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글씨를 좀 길쭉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요거는 장평, 자, 옆으로 넓적하게. 그 다음 요것은 자고, 자, 글씨를 위아래로 길쭉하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죠. 예. 요것이 이제 영문으로 글씨를 쓰는 건데 한글도 당연히 되겠죠. 자, 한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포토샵 강좌를 개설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글씨를 쓰면 가장 기본적인 서체로 쓰여지게 됩니다. 굴림체로. 그래서 굴림체죠? 이것을 다른 서체로 바꿔야 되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뭐 아미, 뭐 쭉 바탕체 쭉 나오죠? 요게 한글 서체고요. 자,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 샘플들이 전부 영어로 나오죠. 이건 영문 서체예요. 당연히 한글에다가 영문 서체를 적용하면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만 가능하고, 자, 밑에 이 줄 끄고 아래쪽에 있는 서체들은 영문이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됩니다. 다 깨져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한글 서체로만 적용을 해야 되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마우스를 그 위에다 얹으면 다양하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서체를 지정을 합니다. 자, 지정을 했으면 그 옆에를 또 보시면 레귤러체, 여기는 볼드체가 없네요. 왜 그러죠? 자, 이것은 서체 자체에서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아예 이 서체 굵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서체는. 이거는 우리가 아까 봤다시피 여기 있는 뭐 이태릭체, 볼드체, 레귤러체 이런 것들은 이 서체에서 지원을 하는 거고요. 한글은 지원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다른 서체를 써서 굵기 사이즈를 조절을 하셔야겠죠. 자, 요렇게 해서 자, 해볼까요? 요걸로. 예. 자, 그 다음 컬러죠? 글씨 컬러. 자, 컬러를 바꿔줍니다. 나는 파란색, 연두색, 주황색, 다양하게 우리가 컬러를 변형을 해줄 수가 있죠. 예, 이렇게 컬러를 변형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은요. 자, 화살표가 나오고 A가 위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건 뭐냐면, 자, 기준선 이동이라고 해요. 지금 글씨를 쓰면 아래쪽에 선이 나옵니다. 이게 기준선이에요. 그 기준선에 글씨가 써지는데 그것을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글씨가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하면 내려갑니다. 요런 식으로 물결 치듯이 이렇게 연출도 해줄 수가 있겠죠. 예, 요게 바로 기준선 이동이 되겠고요. 요거는 어깨 글씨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위에 글씨가 써지는 경우가 있어요. 2의 5제곱이다. 뭐 이런 거 쓰실 때는 요 2자 위에 이렇게 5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긁고 요걸 눌러주시면 글씨가 위로 올라가고요. 요걸 누르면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어때요? 워드나 이런 데서 보던 기능 거의 다 지원하죠? 똑같아요. 쓰시는 방법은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긁고 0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밑줄, 취소선. 그 다음 텍스트가 한 줄이 아니고 여러 줄일 경우, 자, 엔터를 치시면 다음 줄로 넘어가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글씨를 쓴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겹쳐 나오죠? 그건 어느 부분이냐 하면 행간이 되겠습니다. 행간. 행간은 여기 있는 A 아래 화살표 있는 요 부분이 행간입니다. 줄과 줄 사이의 간격, 요게 행간이죠. 요 사이 간격이죠, 여기. 그죠? 예, 요게 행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로 행간을 조절하게 됩니다. 일단 이 행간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긁고 똑같이 쭉 늘려주면 행간이 늘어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계속 엔터해서 행간으로 조절하시면 되겠죠. 예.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텍스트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정도만 하셔도 여러분이 일반적인 작업하신 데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요. 뭐 이 글씨를 가지고 좀 더 복잡하게 하려면 이제 포토샵이 아니고 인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주로 디자인이나 사진, 이미지 연출이 되기 때문에 텍스트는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텍스트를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배울 쉐입을 이용을 해서 사진을 여러 가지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웨딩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우선 툴 팔레트에 있는 여기 있는 쉐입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쉐입은 여러 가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문제는 이 쉐입은 이 패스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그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패스는 여러분이 단시간에 좀 익히기가 힘들어요. 좀 어렵습니다, 사용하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 쉐입 중에서 다른 걸 이용할 거예요. 여기 보면 이걸 선택을 하면 여기 쉐입이라고 위에 나오죠. 그렇죠? 자, 여기서 쉐입을 누르고 픽셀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픽셀로 바꿔주게 되면, 자, 이쪽에 뭐가 하나 나와요. 자, 요거를 바꿔줘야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 Custom Shape Tool이라고 나오죠. 예, 이거는 이제 사각형, 그 다음에 라운드 사각형, 원형, 다각형, 라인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여기서 Custom Shape Tool이란 걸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에 뭐가 하나 보이게 되겠죠. 자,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엄청 많아요. 자, 이게 원래는 여러분이 처음 여셨을 때는 이렇게 조그맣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코너 부분에 마우스를 얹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키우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기본 모양들이 다 그려져 있죠. 예, 원래는 이게 여러분이 이 패스 툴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다 일일이 그려야 되는데, 자, 복잡합니다. 익히기도 조금 어렵고 숙달되려면 좀 시간이 걸려요. 우리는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걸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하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하트. 하트를 여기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바로 그려버리면 되겠어요? 안 되죠? 여러분이 도화지에다가 바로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버리면, 하트를 그려버리면 그 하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까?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자, 다른 종이에다가 하트를 그려서 그 하트 모양을 여기다 얹을 거예요. 자, 일단 그리기 전에 컬러부터 바꿔줍니다. 자, 이 앞에 있는 컬러가 지금 그려지는 이 쉐입의 컬러를 말합니다. 여기 보면 앞에 뒤에 컬러가 두 가지가 있죠. 자, 이 앞에 컬러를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게 나오죠. 자, 우측에서 컬러의 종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컬러. 그 다음 그 컬러를 선택한 다음에 그 컬러의 원색, 어둡기, 밝기, 자, 중간 이런 것들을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이 일단 여기서 컬러의 종류를 먼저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색으로 할 건지 밝은 색으로 할 건지 여기서 선택을 해줘야겠죠. 당연히 다 하셨으면 OK 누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OK 눌렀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하트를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근데 바로 그리면 안 된다고 그랬죠? 어떻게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새로운 도화지 위에다가 하나를 만들 거죠. 자, 우리 요거 배웠어요. 요건 뭐였어요? 기존에 있는 걸 여기다 얹으면 복사가 됐었죠. 기억하시죠? 자, 그런데 가져다가 얹지 않고 그냥 얘를 한번 눌러요. 그러면 빈 공간이 하나 생깁니다. 예, 1층, 2층, 2층이 하나 나왔죠? 그 2층에다가 그림을 그립니다. 자, 요렇게 하트가 찌그러지거나 길쭉하면 모양이 안 나오죠? 자, 요걸 정 사이즈의 하트로 만들 거예요. 그럴 때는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눌러줍니다. Shift를 누르면 드래그를 하게 되면 정 사이즈의 하트가 나오죠. 예, 드래그 and drag, 드래그해서 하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요렇게. 자, 그 다음 이 하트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에다 옮겨 놓고 싶어요. 이동하는 툴 여기 있죠? 여기 있는 이동 툴로 하트를 클릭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놓으세요. 자, 그 다음 사이즈 조절할 때는 어떻게 했죠? 컨트롤 T 하셔서 사이즈를 바꿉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 더블 클릭. 이런 식으로 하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 다음 하트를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다 얹으면 똑같은 게 하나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죠? 자, 들어서 움직이고요. 하나를 더 복사합니다. 또 하나를 복사하고 또 하나를 복사해요. 그러면 하트가 5개가 나왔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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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자, 일단 사이즈를 조금씩 바꿀까요? 자, 얘를 선택을 하고 Auto Select 체크가 돼 있어야 찍으면 해당 레이어가 선택이 돼요. 그죠? 안 그러면 여기서 일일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귀찮죠? 찍고 컨트롤 T.
줄입니다. 위치 잡고요. 더블 클릭, 또 얘 선택 클릭하고 컨트롤 T. 이번엔 조금 더 작게 찍고 더블 클릭 찍고 컨트롤 T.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트가 점점 작아지면서 이렇게 날아가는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클릭, 컨트롤 T, 더블 클릭. 자, 이번에는 하트를 조금씩 돌려볼까요? 자, 컨트롤 T 해서 약간씩 돌립니다. 클릭, 컨트롤 T. 됐죠? 클릭, 컨트롤 T. 자, 컨트롤 T 굉장히 많이 쓰죠? 예, 이런 것들은 외워두는 게 좋겠죠? 예, 더블 클릭, 클릭, 컨트롤 T 해서 이런 식으로 하트 모양을 약간씩, 예, 이렇게. 자, 그러면 어때요? 하트가 이렇게 뿅뿅뿅 나오듯이 만들어줄 수가 있죠? 자, 여기다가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텍스트 배웠죠? 자, 여기다가 클릭을 한번 해주면, 자, 기본 글씨가 이렇게 나와요. 아무런 뜻은 없습니다. 자, 여기다가 웨딩 데이라고 해서 하나 써볼게요. 웨딩 데이. 자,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드래그하고, 자, 캐릭터 꺼내야죠. 어디 있었죠? 캐릭터 타입 패널 캐릭터 패널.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열려요. 여기서 컬러를 바꾸겠습니다. 요거를 다른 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요렇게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글씨 밑에 배경을 한번 만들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 쉐입 있죠? 쉐입 있죠? 이 또 쉐입을 누르면 이번에 Rectangle Tool이라고 있죠. 자, 요거를 선택하겠습니다. 우리가 Custom Shape Tool에서 여기서 바꿨잖아요. 그죠? 이번에는 Rectangle Tool로 가겠습니다. 여기요. 그래서 드래그를 해서 박스를 하나 그릴 건데요. 자, 여기 정확하게 맞추려는 분이 있는데, 자, 이게 약간만 어긋나도 또 바깥이 보이죠. 아예 바깥에서 그리세요. 그러면 괜찮나요? 상관없어요. 여기는 어차피 빈 공간이니까 이렇게 그려봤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얘가 글씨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가려서 안 보이겠죠, 당연히.
예, 가려서 안 보여요. 위에 종이를 덮어놨으니까 안 보이겠죠. 그래서 움직이죠. 클릭, 드래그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고요. 자, 웨딩 데이 요렇게 얹습니다. 그쵸? 자, 컬러가 마음에 안 드네요. 그러면 다시 또 그립니다. 여기 클릭해서 이 레이어를 오신 다음에 자, 여기 쉐입에서 사각형, 그 다음에 이거 픽셀인지 꼭 확인하세요. 컬러는 바꿔요. 그 다음 좀 크게 요렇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글씨색이 마음에 안 드네요. 여기 있는 타입 툴로 글씨를 드래그 한 다음 컬러를 이번에는 화이트로 바꿔줄게요. 요렇게, 그죠? 예, 요것도 그냥 찍는 분이 있는데 완전히 화이트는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완전히 갖다 붙이세요. 이렇게. 그래야 완전히 화이트가 나와요. 안 그러고 그냥 찍으면 100% 화이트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갖다가 드래그해서 붙이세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웨딩 데이 이렇게 나오죠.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사진에 꾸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괜찮죠? 예. 자, 여러분도 뭐 꼭 이런 웨딩 사진뿐만이 아니고 다양하게 여러분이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쉐입에 커스텀 쉐입 있죠? 야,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눈 내리는 효과도 줄 수가 있네요. 그죠? 예, 그러면 자, 눈 내리는 효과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레이어를 하나 만드시고 이 위에다가 하나씩 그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드래그해서 그냥 계속 계속 그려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자, 요런 사진도 우리가 연출해 줄 수가 있겠죠? 예, 다양하게 재밌는 효과를 많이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만 골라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사진을 꾸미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